안녕 창현아. 우리 한빛으로 온 거 환영해. 잘 지내보자.
웅규야, 청년부에 온 걸 환영해. 잘 지내보자.
승민아 안녕. 청년부에 온 걸 환영해. 잘 지내보자.
어, 준하야 반갑다. 경준이 형이야. 야, 너가 벌써 청년부라니 진짜 신기한 것 같아. 청년부 오면 형이랑 맛있는 거 많이 먹자. 그리고 너가 우리 가족이 올지 모르겠지만 우리 가족으로 되면은 형이 잘해줄게. 청년부 오면은 매주 같이 신앙생활 하면 좋을 것 같아. 너 이렇게 자주 안 오면 제적당할 수도 있어. <laughs> 청년부 와서 같이 신앙생활 하는 어, 좋은 주일이 되길 바란다. 매주 봅시다. 안녕. 반가워요.
어, 예일아, 내가 오늘 이름 듣고 알게 됐는데 올라와서 형이랑 어, 친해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청년부에서 잘 지내보자.
수련아 안녕. 나는 청년부 회장 박지창이라고 해. 청년부에 온 걸 환영하고 앞으로 청년부에서 같이 재밌게 잘 즐겨봤으면 좋겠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물어보고 또 같이 공동체 속에서 하나됨을 누리면 좋을 것 같아. 환영해.
도중 안녕. <laughs> 형이야. 네가 벌써 청년부라니. 응, 기쁘다. 같이 함께해서 좋고 같이 많이 알아가자. 이따 봐.
채은아 안녕. 유정이 언니야. 예배 안내팀으로 섬기면서 사랑스러운 채은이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 한빛 공동체로 함께 할 수 있어서 언니 너무 기뻐. 언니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환영해.
수민아 반갑다. 길게 말 안 할게. 청년부에서 함께 누리자. 좀 이따 봐.
한결아 안녕. 한결같은 너의 모습에 항상 너무 행복하고 좋아. 늘 바쁘고 <laughs> 힘들지만 화이팅하고 사랑하고 보고 싶어. 안녕.
진영아 안녕. <laughs> 어, 환영해. <laughs> 함께 잘 지내보자. 안녕.
안녕 혜련아, 한빛의 정은이 언니야. 어, 이렇게 또 올라온다 하니까 참 세월이 참 실감이 나는데 어, 올라와서 또 어, 언니 오빠들이랑 즐겁게 잘 보냈으면 좋겠고 또 한 공동체로서 이제 많은 교제를 이뤄갔으면 좋겠어. 반가워.
안녕 해피바이러스 민갱아. 청년부에서 다시 본다니 감회가 새롭구나. 얼른 대구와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다니자. 안녕.
구구 또래 친구들아 환영해.
안녕 창현아. 한빛 공동체로 온 거 환영해.
대학부에서 잘... 오, 죄송해요. <laughs> 잠시.
오빠 진짜 하지 마라. 채은아, 아니 오빠야 진짜 이거 저 사라져.